관철동 골목에 먼저 나타난 사람은 이창호 5단이었다. 조훈현 구단이 나타난 건 대국 시간 1분 전이었다. 그는 곧장 대국실로 들어가 버렸다. 사부님이 왔을 때 이 5단은 구두끈을 매고 있었다. 오늘의 대국은 조 구단이 어린 제자에게 빼앗긴 국수위를 재탈환하려는 도전기였다. 돌 하나씩을 놓았을 뿐인데 조훈현 구단이 첫 담배를 피워문다. 어린 강태공은 그림같이 앉아서 눈만 깜빡거린다. 오후 5시 10분 이번엔 졸음을 떨친 이창호 5단이 장고에 들어가 버린다. 유혹이나 과신, 방심을 이겨내는 마음을 합한 것이다. 바둑 역시 결국엔 자기 자신과의 싸움이 되고 마는 것이다. 그새 또 수북하다.
들어왔으면 무조건 지켜야 된다니까요.
조 구단이 승리를 노골적으로 좋아한다.
아니, 수할 줄은 몰랐다고요.
승부를 업으로 사는 프로의 미덕이다.
아니, 그냥 이 정도로 봤거든요.
거기가 수가 있을.